사장님 와이프이신 거예요?
네네네.
아,
안녕하세요.
처음 받은 월급이 160 받았어요. 둘째가 뱃속에 있었을 때였어요.
아,
그 월급으로는 학원조차 보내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자영업에 뛰어들게 됐거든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요?
4,500, 5,000 정도, 1,500 이상은 가져가는 것 같아요. 성수기 때는 2,000 정도는 가지고 가고요. 그때는 매출도 더 나오죠.
아,
한 6,000 정도?
이게 1월달 배달 매출인 거예요?
네, 4,700 정도 나왔어요.
아,
다른 저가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음료 10잔 팔아서 2, 3만 원 매출 올라간다 생각하면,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음료 잔에 디저트 하나 판매해도 그 정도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
판매하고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로스율이 적어야 하기 때문에요. 저희 같은 경우 폐비율 이런 거는 거의 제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본인 소개 좀 간단하게.
익산 모현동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는 44살 김지만입니다. 부부끼리 같이 운영을 해요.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다 이런 부분을 영상으로 남기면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됐습니다.
아, 혹시 이 차인가요?
네, 제 차예요. 출퇴근도 하고 배달도 하고 그럽니다.
아, 이 차가 엄청.
동승자가 있으면 친해질 수 있는 차예요. 너무 가깝게 붙어 있으니까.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1년 7개월 정도 됐어요.
쉬는 날은 있어요?
전에 맥주집을 했는데 하루 문을 닫은 적이 있어요.
어,
멀리서 손님이 찾아오셨더라고요. 그 손님이 다음번에 와서 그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찾아왔건만 가게가 문이 닫혀 있더라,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아, 어떻게든 오픈은 해야겠구나 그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문은 못 닫겠더라고요. 쉬고야 싶죠, 사람이.
그 맥주집은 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
5년? 이 정도 한 것 같아요.
아, 5년? 거의 7년 정도 자영업 하신 거네요?
네.
7년 동안 쉬는 날 없이 계속 일하신 거예요?
네, 거의 다 왔네요. 여기가 제가 일하는
아까 작은 카페라고 하셨는데 작은 카페가 아닌데요?
48평이요.
그럼 여기는 월세가 어떻게 돼요?
부가세 관리비 포함해서 352만 원.
그러면 여기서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요?
배달까지 포함하면 4,500, 5,000 정도,
그러면 사장님이 가져가시는 거는 한 어느 정도?
1,500 이상은 가져가는 것 같아요. 성수기 때는 2,000 정도는 가지고 가고요. 그때는 매출도 더 나오죠.
아,
한 6,000 정도?
어,
네.
아, 이게 여기서 판 디저트들이에요?
네.
오, <gasps> 종류가 <laughs> 끝이 없네.
저희 39의 장점입니다. 종류가 엄청 많아요.
디저트 39라고 하면 39가지가 있는 거예요, 디저트가?
처음에는 그랬는데요. 지금은 더 많은 것 같아요.
사장님 와이프이신 건가요?
네네네.
아, 언제 만나셨어요, 남편분은?
안녕하세요. <laughs> 20살 때요?
왜 갑자기 웃으세요?
민망해서.
같이 창업하셨다고.
제가 카페를 너무 하고 싶은 나머지 여기저기 알아를 보다가 디저트와 커피를 같이 먹으면 참 좋겠다.
네.
왜냐면 여자들 같은 경우는 항상 디저트를 찾잖아요. 커피랑 막 먹으면서 얘기하면서 즐길 수 있는 거를 선택하다 보니까 이게 딱이더라고요.
남편분이랑 같이 일하는 거 자체는 어때요? 많이 부딪히고 그런 건 없어요?
있긴 있죠. 어느 부부나 똑같이 부닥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래도 하다 보면은 부부니까 <laughs> 잘 이어가더라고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파우더 재우고 있는 거예요.
아, 사장님 잘해주세요?
친구처럼 대해주기도 하고 엄청 잘해주는 것 같아요.
직업분 고향이 어디세요?
저 몽골이요.
네?
몽골이요.
울란...
울란바토르. 저 유학생이에요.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요?
아니에요. 아직 멀었어요.
사장님 어디 갔다 오셨어요? 한참 찾았는데.
딸기 좀 사갖고 왔어요.
아, 딸기요? 자영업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제빵사 했었어요. 처음 받은 월급이 160 받았어요. 둘째가 뱃속에 있었을 때였어요.
아,
제빵사를 그만두게 된 이유가 큰아들 학원을 보내주고 싶었어요. 그 월급으로는 학원조차 보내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자영업에 뛰어들게 됐거든요. 아무래도 경제적인 여건이 나아졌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이고, 그만큼 부부 둘이서 많은 시간 더 일을 하고요. 인건비를 최대한 절약을 해야 그만큼 제가 더 가지고 가는 게 더 많으니까 제가 열심히 뛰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한 달 인건비는 얼마 정도 들어가요?
4, 500 들어가고요.
지금은 어떤 디저트 들어온 거예요?
딸기 오믈렛.
아, 이게 오믈렛이에요?
네.
제빵사 경험으로 봤을 때 디저트 39의 어떤 장점이라고 있을까요?
콜드체인이라 이제 신선하게 바로 냉동해서 와서 관리하기가 정말 수월하고요.
콜드체인 하셨는데 그게 어떤 거예요, 정확히?
제조하자마자 냉동을 시켜요. 냉동 상태로 배송이 되거든요. 저희가 그거를 한 번 더 가공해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가공?
오븐에 굽는다든지 아니면 해동을 한다든지, 해동해서 바로바로 판매할 수 있으니 그 좋은 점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폐기율도 적어지죠. 그때그때 물량에 맞춰서 해동해서 판매하면 되니까요. 생크림 같은 경우도 동물성 생크림을 써요. 드실 때 식감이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몸에도 더 좋은 거거든요. 가격대도 동물성 생크림이 비싸요.
폐기율이 그렇게 적어서 매출이 높은 거네요.
네. 그럼요. 아무래도 판매하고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로스율이 적어야 하기 때문에요. 저희 같은 경우 폐기율 이런 거는 거의 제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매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매출은 저희 와이프,
아, 사장님 핸드폰으로는 못 봐요?
제가 대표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 <laughs>
<laughs>
아, 1월달 매출이 이렇게 나온 거네요?
네, 이건 홀 매출이요.
이게 1월달 배달 매출인 거예요?
네, 4,700원 정도 나왔어요.
딸기 돌체 라떼 2개요.
이게 딸기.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시는 분들이세요?
제 아버님 친구분이세요.
아, 친구분, 아.
피니시 5개 드리고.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연령대가 디저트 카페라 그래서 좀 많이 낮을 줄 알았는데.
네. 처음에는 이게 인기가 중학생, 고등학생 이렇게 시작한 것 같은데요. 지금은 부모님하고 같이 오는 친구도 있고 점점점 연령층이 다양해지고 있어요. 좋은 현상이죠.
그쵸.
<laughs>
<laughs> 근데 자주 찾아 드세요?
그러면 맛이 커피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오렌지로 만들어진 건데요.
커피 못 마시는 분들도
그러면 더 권하고 싶어요.
어떤 모임이신 거예요?
테니스 클럽의 회장님이시고
아, 그래서 이렇게 다들 건강하시고.
젊어 보이지 않아요?
네네네.
<laughs>
<laughs> 이건 배달인가요?
네네네.
사장님 퇴근하신 거예요 벌써?
아니요, 지금 배달 가려고요.
아,
지금 점심시간이라 배달들이 많아서 대행업체들이 지금 바쁠 시간이에요. 빵 따끈따끈하게 고객님한테 드리고 싶어가지고 직접 가고 있어요.
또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왔네요.
네.
네. 대행비는 얼마 들어요?
기본이 지금 3,500원부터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배달비 저율감도 있겠네요.
한몫하죠. 네. 종종 문 앞에 놓고 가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분실되는 경우가 있어요. 사진을 찍어서 고객님한테 보내드리는 게 더 안전해요.
지나오면서 저가형 커피 브랜드 이런 걸 몇 개 봤는데 또 이런 시장 속에서도 매출이 잘 나오잖아요. 비결이 있을까요?
디저트 같은 거 신선하게 많이 팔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매출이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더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밖에 좀 더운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왜요? 왜요?
사장님이 약간 어설프셔서.
아.
<laughs> 오늘따라.
이건 어떤 음료예요?
이거는 아인슈페너라고 해서 크림이 올라가거든요. 이만큼이나. 요즘 되게 잘 나가는 그런 음료예요.
아인슈페너는 예전에 마부들이 그냥 커피를 가지고 다니면 다 흐르니까 그 위에 크림을 듬뿍 담아서 흘리지 않게 마차에 갖고 다니면서 먹는 그 유래에서 나오는 게 아인슈페너예요.
아. 오, 사장님 이거 어떻게 아세요?
고객님들한테 그런 거 설명해주면 좋아들 하세요. 어떻게 보면 영업 노하우고.
그럼 방금 이런 식으로 노하우 말씀해 주셨는데 사장님 안에 손님을 확보하기 위한 또 다른 노하우가 있나요?
손님을 잘 기억하는 게 중요해요. 어떤 분은 진하게 드시는 분, 어떤 분은 얼음 많이, 다 다양하단 말이에요. 근데 기억하려고 노력을 해야, 저뿐만이 아니고 제 직원분들도 그 부분을 되게 기억을 잘 해주세요.
그걸 다 기억하신다고요?
저희 모현점의 강점인 것 같고요. 그것 때문에 여기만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얼굴 보고 알아서 만들어 주시니까. 그리고 이제 어느 직종이건 간에 힘든 손님들이 계세요.
진상 손님들이요?
아, 맞습니다. 손님들이 힘들게 하더라도 좀 인내심을 갖고 맞춰주면은 그 손님들이 만족해서 또 다른 손님을 끌고 오고 친구분 지인들 데리고 오고 해서 고객들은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진상을 단골로 만드신 거네요?
네.
그러기 쉽지 않을 텐데.
정말 쉽지 않아요. 저도 한 번씩 울컥울컥 하기도 하고 제 속마음을 다 표출하면 장사하기가 정말 힘들어져요. 웃어야죠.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손님이 화를 내고 짜증을 내더라도 앞에서 웃고 있으면 그 손님도 금방 수그러지는 것 같아요.
가족분들 안 보고 싶으세요?
보고 싶죠.
이 영상을 부모님 보실 수도 있거든요. 하고 싶은 말 짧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laughs> 또 뭐라고 안 나와요.
까먹은 거 아니죠?
아, 이제 준대 삼지나?
뭐라고 하신 거예요?
엄마 아빠 보고 싶다고요. <laughs>
메뉴가 많이 들어왔네요.
많아 보이는데 금방 해요. 직원분들 손이 워낙 빠르시기 때문에. <laughs>
1년 7개월 동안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사장님만의 다른 목표가 있나요?
큰 목표는 아닌데요. 하고 있는 일 건강하게 오래 했으면 좋겠고요. 작은 매장에서 시작해서 큰 매장까지 운영할 수 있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더 확장을 한다든지 그래 보고도 싶어요.
아까 매직집 운영하셨다고 했는데 카페로 업종 변경을 하신 거잖아요. 어때요? 비교해 봤을 때?
카페요? 우선은 낮에 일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저녁에 장사를 하면 아이들 잠자는 모습밖에 못 봐요. 저희가 자고 있으면 아이들은 학교 가고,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낮에 이렇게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학원을 갔다 오든 친구들하고 주변에 놀든 들려서 저희 얼굴을 보고 가져요. 그게 너무 고마워요. 너무 좋죠, 그게.
이제 조금 한가해졌네요.
네, 이제 한 타임 쉬는 시간이에요.
한가해지네. 여기가 A 상권이랑 좀 먼 상권이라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매출이 꾸준히 잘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뭔가요?
네. 단골 확보죠. 예전에 우연치 않게 애기 신발을 하나 주워왔거든요. 매장에서 보관을 했어요. 저희 손님이 떨어뜨리고 간 거더라고요. 그래서 전화 와가지고 시간 있을 때 가져가셔라 그랬는데, 그분은 집이 멀은데도 배달도 시키시고 이쪽까지 찾아오시고 계속 이용을 해주시더라고요. 내 상권이 아닌 손님도 인상을 강하게 심어주면 가까운 데보다도 굳이 여기까지 오시더라고요. 손님들한테 진심으로 대해주면 그게 단골 잡는 방법이고, 그리고 이제 객단가가 높은 제품이 많아요. 좋은 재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제 높은 거고, 디저트 판매가 많다 보니 매출이 높게 올라가지 않나 생각도 들어요. 다른 저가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음료 10잔 팔아서 2, 3만 원 매출 올라간다 생각하면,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음료 잔에 디저트 하나 판매해도 그 정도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배달로 직장에서 단체로 주문하시는 게 많기 때문에 배달 매출도 높아요.
이건 뭐예요?
이거 커스터드 크로칸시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븐에다 돌리고서 그릇에 담아서 나가요.
이거는 뭐예요?
이게 가운데 크림 들어간 빵인데 도쿄롤이라고.
여기서 이제 보관하는 거예요?
네네네. 여기서 해동을 시켜요.
뭐 주문했어요 방금?
복숭아 아이스티 코코넛 젤리요.
여기 자주 와요?
네, 자주 와요. 맛있어요. 오면 이거만 먹어요.
아, 그래요? 너무 말을 이쁘게 잘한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계량을 하시는 거예요?
네.
이거는 뭐 만드시는 건데요?
크림 딸기 요거트 할게요. 저지방 우유랑 요거트 넣고 딸기도 제로 시럽이 넣는 거여가지고.
그럼 칼로리가 거의 없겠네요?
네, 맞아요.
칼로리가 몇이나 될까요?
난 잘 모르겠어요.
잘 몰라요?
<laughs>
제가 먹는 슬림 카페 오레라는 건데 이거는 18칼로리밖에 안 나가서.
18칼로리요?
<laughs> 네.
아, 18칼로리?
네.
안 달지 않아요, 그러면?
근데 엄청 달아요. 제로 시럽이 들어가요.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프로틴 음료랑 슬림 음료 되게 많이 드시거든요.
혹시 남편분에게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이 있나요?
일단은 고맙다는 말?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오래 살고 <laughs> 오래 만나다 보니까 그런 표현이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네.
고마운 거가 되게 크죠. 힘들 때도 내색 안 하고 끝이 해준 것도 있고 항상 애들한테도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 모습이 참 고마운 것 같아요.
아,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긴장을 너무 많이 했나 봐요. 하고 싶었던 말이나 보여주고 싶었던 것도 많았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많이 즐거웠습니다.
자영업자분들 많이 보실 거거든요.
네.
전국에 계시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께 혹시 하고 싶은 말 있다면.
코로나 때부터 지금까지 쉽지는 않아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인건비 인상도 많이 되고 일하려고 하는 친구들도 예전보다는 많이 줄었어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더 힘내시고 작은 부분부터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다 보면 분명 그 고객님들은 그 사장님들의 마음을 알아줄 거라 생각해요. 힘든 시기 다 같이 힘내서 같이 이겨냈으면 합니다.
그리고 힘들 때나 슬플 때나 또 행복할 때나 옆에서 이제 든든히 지켜주는 아내분께 혹시 하고 싶은 말 있다면.
어린 나이에 저 만나서 지금까지 옆에 있어주고 힘들 때도 격려해주고 힘이 되어줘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한평생 남았다고 생각하는데 제발 <laughs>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좀 더 여유 생기면 행복하게 여행도 다니고 같이 행복하게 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고 있는 큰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네. 아, 네. 아빠는 너희들과 같이 시간을 함께 많이 못해서 그게 가장 마음이 아프거든. 옆에 있어줄 수 있는 부모가 되고 싶은데 지금 형편상으로는 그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엄마 아빠가 나중에 재밌게 놀아주고 여행도 같이 가주고 할게. 그래도 바르게 자라줘서 정말 고마워.
사장님 오늘 촬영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익산 놀러 올 일 있으면 또 들리겠습니다.
꼭 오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